연애 때야 싸우면 그냥 아, 이 사람이랑 헤어지면 되지.
음.
결혼은 내 호적에 뭔가 안 좋은 줄이 그어지는 느낌인 거예요. 안녕하세요, 소끼부부입니다.
안녕하세요. 소끼부부입니다.
우리가 결혼한 지 얼마나 됐죠?
저희가 2021년에 했으니까 횟수로 2년 차?
맞아요.
네.
저희 소끼부부는 결혼한 지 이제 햇수로 2년 되는 신혼부부입니다.
네.
근데 결혼하고 나서 우리 미혼분들이 이런 질문 진짜 많이 하는 것 같아. 우리 소남이는 혹시 많이 들었던 질문 있어요?
결혼해서 좋냐, 행복하냐, 뭐 이 정도?
맞아. 20, 30대 분들, 특히 결혼 적령기이신 분들도 그렇지만 나 같은 경우는 기혼분들도 이 질문을 진짜 많이 했어.
음, 그렇지.
결혼하면 좋아? 결혼하면 좋아? 이런 <laughs> 질문을 진짜 한 500번은 들은 것 같아. 근데 이 질문이 되게 재밌는 게 뭔가 심플하지만 되게 추상적이고 그리고 그 안에 불안함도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왜냐면 저도 그랬거든요. 저희가 30대 후반에 결혼을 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아, 진짜 행복하고 싶어서 결혼을 하는 건데 이게 진짜 행복한가?
음, 맞아. 음, 음.
왜 주변에 보면 아, 결혼하지 마. 이 얘기 진짜 많이 들었죠.
많이 들었지. 예.
너는 결혼하지 마. 자기는 해놓고
예. 심지어는 자기는 해놓고 애도 있는데 애 낳지 말라.
애도 낳지 마.
예.
<laughs> 맞아. 애도 낳지 마.
예.
결혼도 하지 마. 나 그 얘기를 진짜 많이 들어서 사실 우리가 결혼을 늦은 나이에 하는데도 아, 진짜 이게 하는 게 맞나라는 그 불안감, 그 증폭시키는 요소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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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 행복하려고 하는 건데 진짜 행복할 수 있을까? 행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뭐 그런 고민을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렇지.
근데 저희와 같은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오늘 컨텐츠 준비했어요.
네.
그럼 질문 드릴게요.
네.
소남이는 결혼해서 진짜 좋아요?
저는 너무 좋아요. 그냥 행복 그 자체? 아, 이게 정말 농담으로 하는 소리가 아니라 일단 제가 원했던 사람이랑 결혼을 해서 너무 좋고 결혼에 이렇게 성공하게 되니 되게 소원을 이뤘다는 그런 성취감?
네. 오, 성취감.
네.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요. 음. 그리고 제가 20년 넘게 혼자 살아왔잖아요. 예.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조용하고, 예?
<laughs>
조용하고 약간 차가운 공기가 익숙한 남자였는데 와이프가 이 집에 들어오고 나서 공기가 되게 밝아졌다는 느낌?
진짜?
예. 되게 잘 웃고 밝아요. 그래서 옆에 있는 사람이 기분이 너무 좋을 정도로 밝으니까 예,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laughs> 아, 진짜? 네, 처음 들어요. 진짜 이 얘기 처음 들어.
음. 그냥 비타민이죠, 비타민.
<laughs> 무슨 비타민이죠? <laughs> 오메가3인가? 뭐. <laughs>
너는 결혼해서 좋아?
저는 좋지 않다고 얘기하면 안 되는 거잖아. 지금 오늘의 주제가.
음, 음,
저는 부담이고요.
결혼해서 진짜 좋아요. 정말.
음,
사람들한테도 실제로 그렇게 말하고 다녀. 무슨 결혼장려위원회에서 <laughs> 위원장님은 아니야. 그냥 부위원장님 정도로 해서 나 진짜 결혼하면 좋다 이렇게 말을 하고 다녀요. 그런 이유가 이게 결혼의 만족감이라는 게 사람마다 다 다른 카테고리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두 가지인데 저는 첫 번째는 일단 안정감, 그리고 두 번째는 평화로움이에요. 근데 이게 첫 번째 그 안정감이라는 게 나는 그랬어요. 내가 결혼하기 전에 저도 이 질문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결혼하면 좋아? 결혼하면 좋아? 근데 보통은 결혼하지 마 이렇게 많이 말하는데 그 안에서도 결혼하면 진짜 좋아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그분들이 했던 얘기 중에 안정감이 제일 많이 나왔었어요.
음, 음,
근데 나는 그땐 진짜 이해가 안 됐거든요. 도대체 무슨 안정감을 얘기하는 거야? 뭐 경제적인 안정감을 얘기하는 거야? 아니면은 노처녀 탈출에 대한 안정감인 거야? 뭐야? 이런 식으로 그 안정감이 뭔지 되게 몰랐는데 내가 결혼을 해보니까 아, 알겠어.
음, 음,
그 안정감은 나는 평생 내 편이 생겼다는 그 소속감의 안정감이었어. 소속에 대한 안정감.
음,
왜 사람이 일반적으로 어딘가에 소속이 되고 거기 안에서 안정을 찾고 싶어하는 그 인간의 욕구가 있잖아요. 그랬을 때 그게 연애 때는 없었던 결혼해서 느끼는 그 안정감을 비로소 아, 이게 뭔지를 알게 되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신랑이 같이 옆에 있으면 뭐 붙어있는 시간도 많이 있긴 하지만 공감을 되게 잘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무언가 회사에서 받는 스트레스나 뭐 인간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들을 이야기를 하면은 나보다 더하네. <laughs> 나는 내가 민망해서 말을 못할 정도로 막 나의 막 그런 걸 진심으로 다 공감을 해주고 이런 모습을 보니까 그 안에서 내 편이 생겼다는 그런 안정감?
음,
아, 이 사람은 평생 내 친구이자 내 편이구나 라고 해서 그 안정감이 내 마음에 위안이 되면서 기혼자분들이 말씀하셨던 안정감이 이런 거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었어요.
음, 음.
그래서 결혼하면 살이 찐다는 말이 나오나 봐요. 그쵸?
야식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
두 번째 제가 이제 평화로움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소남이가 앞전에 이야기를 하긴 했는데 저희가 결혼 전에 진짜 많이 싸웠잖아요. <laughs>
거의 무슨 3일에 한 번 꼴? 예.
맞아, 맞아. 저희는 진짜 주 3회로 싸웠던 커플이에요.
음.
거짓말 안 하고 정말 주 3회는 싸웠어. 일주일이 7일이잖아요. 그러면은 월요일에 싸워.
그러면 이제 수요일에는 화해하는 날. 그러면 이제 수요일에 또 싸워. 그러면은 목요일에 화해하는 날. 그럼 이제 금요일에 또 싸운다. 그러면은.
인간적으로 우리가 직장인이니까 토일은 좀 쉬는 거야. 이제 그래서 좀 길게 냉전기 가져가고 그다음에 또 화해했다가 월요일에 또 싸우고 정말 정말 이 패턴으로 싸웠잖아요.
어. 네. 거의 정상인이 아니었죠.
맞아, 맞아.
거의 무슨 백마고지 전투?
맞아. 저희 진짜 파이터 출신이에요.
네. 네.
그래서 진짜 서로 굽힐 줄 모르고 어떻게 세월이 갔는지 모르게 싸웠던 것 같아.
음.
그 놀라운 거는 그렇게 우리가 5년을 만났다?
맞아요. 네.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연애 때야 싸우면 그냥 아, 이 사람이랑 헤어지면 되지 뭐. 근데 실제로 저희도 그랬어요.
음.
저희도 너무 많이 싸우다 보니까 사람이 지치게 되는 그 시기가 오잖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너무 마음이고 뭐 신체고 너무 피폐해진 거야. 헤어지자 얘기하면서 거의 입에 헤어지자를 나만 그렇긴 했는데 좀 달고 살았던 것도 이제 미안해요. 근데 나는 진짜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왜냐면 불안하잖아요. 나는 이 사람이랑 결혼이 하고 싶은데 이렇게 싸웠다가는 연애랑 다르게 결혼은 내 호적에 뭔가 안 좋은 줄이 그어지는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아, 결혼까지는 진짜 힘들겠다. 그러면 이게 헤어지는 게 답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되게 막연하게 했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진짜 놀랍게도 저희가 결혼하고 나서 평화협정을 맺었죠.
음.
우리가 평화협정을 맺었잖아요.
맞았죠.
<laughs> 그쵸?
네. 이제는 정말 언제 싸웠을지 모를 정도로.
맞아. 언제 싸웠는지 진짜 기억이 안 나요.
예. 네.
저희가 햇수로 2년이라고 했는데 2년 동안 막 한 번도 안 싸우거나 이러진 않았겠죠.
네.
근데 연애 때랑 확실히 싸우는 게 달라.
음. 달라. 그게 비결이 뭐라고 생각해요?
달라져. 아니, 저는 반포기?
음.
<laughs> 아, 농담이.
아, 배려와 희생이 아니고 반포기.
아, 그걸 반포기라고 얘기하기도 해.
음, 음, 음,
워딩이 좀 부정적인 워딩이라 그렇기는 한데 연애하면 헤어지면 돼. 근데 결혼해서 싸워요? 그러면은 싸워도 한 침대에서 자야 되고 싸우잖아요? 그럼 어쨌든 여기 안에서 뭐 여기가 운동장만큼 넓지가 않잖아요. 그러면 어딘가에 같이 부댈 수밖에 없어. 소파에, TV 보려면 소파에 앉아 있어야 되지.
음,
잠자려면은 침실에 가야 되지. 서로 붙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야. 아, 내가 싸워서 뭐하나? 내가 이 사람을 이겨서 뭐하나? 진짜 놀랍게도 그런 마인드가 생겨요. 진짜 놀랍죠?
음, 생기죠.
그런 마음 생기지 않아요? 네.
음,
싸워서 이겨서 뭐하나. 이게 평화협정인 것 같아요.
음,
이게 진짜. 그래서 저희는 반포기가 결론이다 이렇게 얘기는 할 수는 있는데, 근데 아셔야 되는 게 그게 이제 배려에서 비롯된다. 이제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결혼하면 좋다. 우리처럼 전쟁같이 싸워도 결혼하면 확실히 어른들이 그랬잖아요.
그렇죠. 음, 음,
너희 같은 커플이 결혼하면 안 싸워. 난 더 싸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진짜 결혼하니까 덜 싸워요.
음, 맞아요.
싸움도 덜하고 그러다 보니까 행복감도 높아지고.
저희가 연애할 때 워낙 싸우다 보니까 부모님들이 아시잖아요. 그 싸운 이유를.
아, 맞아, 맞아. 그때 왜 그랬는지 몰라.
예, 예.
나 얘기했어, 엄마한테도.
저희가 결혼해서 부모님들께 자주 전화를 드리거든요. 근데 일주일 동안 전화를 안 드리면 부모님들이 불안해서 전화가 와.
전화와. 전화와. 전화와.
너무 좋아요.
아, 근데 지금은 좀 괜찮은데 정말 신혼 초반에 우리 몇 개월 안 됐을 때 그때는 한 1, 2주 정도 지나가면은 부모님이 전화 왔어요.
응, 예, 예. 음.
너희 괜찮지? <laughs> 괜찮지? 이렇게 진짜 전화 왔어요. 아, 이건 불효야.
음.
진짜. 그래서 저희는 더 떳떳하게 행복한 모습을 오히려 더 보여드리면서 걱정하지 마시라고.
그렇지. 그렇죠. 예, 예.
예, 오히려.
너무 잘 살고 있어서. 예.
예, 우리 잘, 어머니, 아버님, 저희 잘 <laughs> 살고 있어요. 오늘의 결론은 결혼하면 좋아? 라고 말하는 그 질문에 대한 대답. 결혼하면 좋다.
좋다.
정말 좋다.
음.
싸우지 않고 서로 배려하면 너무 좋다. 라는 걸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저희가 다음 콘텐츠에서는 결혼이랑 연애는 좀 다르잖아요.
다르죠.
솔직히.
음.
예, 그래서 연애와 결혼의 차이가 무엇이 있는지 그거는 다음 콘텐츠에서 소개할게요.
네.
자, 그럼 이상으로 소끼부부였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